안녕하십니까, 이지티비입니다. 어느덧 뜨거웠던 7월이 지나고 8월이 되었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꼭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고요. 영상이 업로드되는 오늘부터는 호우특보가 발효된다고 합니다. 각 가정마다 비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브레인시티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평택시청 간담회를 다녀오면서 이지티비 게시판에도 남겨드렸는데 아주대병원이 최근에 이 과천시에 설립을 한다는 소식이 보도되면서 평택 시민들께서 평택이 안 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많이 걱정을 하셨어요. 근데 다시 한번 평택에 들어오는 것은 확실하다는 평택시장님의 말씀이 있으셨고요. 그 이후에 이 평택시청에서 브레인시티 핵심 시설 추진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참석자는 평택시장님, 그리고 카이스트 대외부 총장님, 아주대학교 의료원장님, 그리고 브레인시티 프로젝트 금융투자 관계자들이 참석을 했고, 카이스트 평택캠퍼스와 아주대학교 평택병원 건립 추진 현황을 서로 공유를 하고 협력 방안을 논의하였다고 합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 간담회를 추진하면서 조율한다고 하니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다만 두 핵심 시설이 1년씩 연기된 카이스트 평택캠퍼스가 2030년, 아주대병원이 31년 개원을 목표로 추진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의정 사태와 건설 경기 악화로 인해 다소 지연되었지만 평택병원 건립은 아주대 의료원의 오랜 숙원 사업으로 반드시 추진한다는 이 총장님의 말씀이 있으셨고, 과천동 특별계획구역의 종합의료기관 재공모에 참여하는 여부는 현재 검토 중인 사안으로 평택병원 추진에는 전혀 변함이 없다고 못을 박으셨습니다. 모쪼록 더 이상 연기 없이 이 시기에 맞춰 들어오기를 저희 이지티비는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6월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평택시는 6월 한 달간 446개의 미분양 주택이 해소가 되었고 6월 30일 기준 3,996개의 미분양 물량이 남아 있습니다. 경기도청에서 발표한 미분양 주택 현황 자료로 6월 30일 기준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1블럭 중 S클래스 6개의 세대가 분양이 되었습니다. 총 1980세대 중에서 495세대가 남아있어서 75%의 계약률을 보이고 있어요. 자, 3블럭 푸르지오 66개의 계약이 되었습니다. 1990세대 중에서 883세대가 남아있어 55.6%의 계약률을 보이고 있고, 자, 5블럭 대광 로제비앙 그랜드센텀 4개가 계약이 되었네요. 1182세대 중에서 현재 50세대가 남아있습니다. 95.77%의 계약률입니다.
자, 7블럭 한신더휴 89세대 계약이 되었습니다. 자, 991세대 중에서 186세대가 남아있고 79.1%의 계약률을 보이고 있어요. 자, 8블럭 수자인 57개 계약이 되었습니다. 889세대 중에 493세대가 남아있고 44.5%의 계약률입니다. 자, 10블럭이 분양을 했죠. 그리고 6블럭도 깜깜이 청약을 했고 이후에 이제 분양 조직이 곧 투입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6.27 대책 이후에 7월 계약률이 상당히 지금 궁금해지는데 이어서 제가 8월 말에 7월 계약률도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이제 산업단지 분양 가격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난 영상에서 한번 정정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브레인시티 7차 수의 계약 공고를 참고하면 전 필지 가격은 345만 원에 동일하게 책정이 되어 있음을 다시 한번 정정을 드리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저희 이지티비를 통해서 이 브레인시티의 각 단지 그리고 뭐 상업시설, 이주자 택지 등 이 투자 문의를 주시면 가장 좋은 조건으로 이 컨설팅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